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파리 코카콜라 본사 회의실에서 한 프랑스 디자이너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언어가 아니라 하나의 리듬이에요. 그 디자이너가 본 것은 바로 한글이었습니다. 백삼십팔 년 코카콜라 역사상 처음으로 특정 국가 문자가 전 세계 서른여섯 개국 제품에 새겨지게 됩니다. 그것도 한글로 말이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한글을 본 외국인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심지어 칸 국제광고제 금상까지 받으며 전 세계 브랜드들이 한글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이 꿈꾼 소통의 이상향이 어떻게 이십일 세기의 현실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프랑스 여성의 눈을 통해 본 한글의 기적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잠시만요. 한글과 세종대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이야기 들으시면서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K-스토리를 발굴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클레어 마르탱입니다. 파리 코카콜라 유럽 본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죠. 그날 회의실은 평소와 다름없이 차가웠어요. 형광등 불빛 아래 앉은 임원들의 얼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번 다국적 디자인 캠페인 아시아 문명 파트를 맡아주세요. 브랜드 전략 팀장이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는 언제나 설렘과 부담을 동시에 가져다주죠. 중국어나 일본어는 너무 식상해요. 뭔가 더 상징적이고 독창적인 게 없을까요? 로버트 스톤이 불쑥 끼어들었어요. 미국에서 온 브랜드 전략가인 그는 항상 실용주의자였습니다. 시장에서 임팩트 있는 걸 찾아야 한다고요. 그때였어요. 제 눈이 책상 위 노트북 화면에 머물렀습니다. 어젯밤 늦게까지 봤던 한국 드라마의 자막이 아직 떠올랐거든요. 그 정갈한 글자들의 리듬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한글은 어떨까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한글, 로버트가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그게 뭔데요? 한국의 문자입니다. 한번 보시면. 저는 급히 검색을 시작했어요. 화면에 나타난 한글을 보는 순간 뭔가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건 언어가 아니라 하나의 리듬이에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제게 집중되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며 저는 확신했어요. 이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예술이었습니다. 흥미롭네요. 팀장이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더 자세히 조사해봐요. 다음 주까지 프레젠테이션 준비해서 오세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곧바로 한글에 대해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히 예쁜 글자 정도로 생각했는데 파면 팔수록 놀라웠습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 그 체계성과 과학성에 감탄했어요. 그날 밤 저는 번역 앱을 켜고 한국 드라마를 다시 봤습니다. 한글 자막 하나하나가 새롭게 보였어요. 저 글자들 안에 어떤 철학이 숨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하다. 왜 이렇게 마음이 끌리지? 저는 혼자 말했어요. 프랑스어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 하지만 어딘가 친숙한 느낌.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친구를 만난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커피를 마시며 한글에 대한 자료를 더 찾아봤어요. 그러다 우연히 세종대왕과 훈민정음에 대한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백성을 가르치기 위한 글자라는 문구를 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잠깐, 이건. 저는 화면을 다시 읽었습니다. 왕이 백성을 위해 직접 만든 문자라고요? 유럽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문자는 항상 권력자들의 전유물이었거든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사랑의 언어였어요. 백성을 향한 왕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었죠. 저는 떨리는 손으로 이 이야기를 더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번역 앱으로 세종실록을 읽기 시작했어요. 물론 완벽한 번역은 아니었지만 그 속에 담긴 마음만큼은 생생히 전해졌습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자기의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육백 년 전 한 왕의 애민정신이 시공간을 뛰어넘어 제 마음을 흔들었거든요. 이건 디자인이 아니야. 그것은 존엄성이다. 저도 모르게 영어로 중얼거렸어요. 이건 디자인이 아니라 존엄이었습니다. 급히 한국학 전문가를 찾기 시작했어요. 소르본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조은지 교수를 찾아냈습니다. 이메일로 인터뷰를 요청했더니 흔쾌히 만나주겠다고 하시더군요. 안녕하세요, 클레어 씨. 조은지 교수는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었어요. 한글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교수님, 한글이 정말 왕이 직접 만든 거예요? 저는 조급한 마음에 곧바로 질문을 쏟아냈어요. 맞습니다. 세종대왕이 천사백사십삼 년에 창제하셨죠. 세계 문자사에서 창제자와 창제 목적, 창제 원리가 모두 명확한 유일한 문자예요. 교수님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그런데 왜 백성을 위해서였을까요? 당시 왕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 리 없는데. 교수님이 훈민정음 해례본 복사본을 꺼내주셨어요. 이걸 보세요. 한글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뜬 과학적인 문자입니다. 배우기 쉽게 만들려고 했던 거죠. 해례본을 손에 쥐는 순간 저는 전율을 느꼈어요. 육백 년 전 그 시대에 이런 체계적인 문자를 만들었다니. 이건 혁명이었군요. 맞아요. 문자 혁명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문자는 소수 지배층의 것이었거든요. 한글은 모든 사람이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해준 민주주의의 출발점이었어요.
저는 교수님 말씀을 들으며 점점 감동이 깊어졌어요. 단순히 아름다운 문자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이 놀라웠습니다. 교수님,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어요. 한글이 왜 이렇게 조화로워 보이죠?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마치 음악처럼 리듬이 있어요. 그래서 보기만 해도 아름답다고 느끼는 거죠. 그날 인터뷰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한글에 대해 알면 알수록 이건 단순한 디자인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리 거리를 걸으며 한글을 떠올렸어요. 기역에서 시작해 히읗까지, 아부터 이까지. 각각의 글자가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한글로 제 이름을 써보려고 노력했어요. 클레어를 한글로 어떻게 쓸까 고민하면서요. 국민을 위한 문자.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유럽 역사에서 이런 사례는 찾아볼 수 없었거든요. 한글은 정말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서울행 항공편 탑승을 시작합니다. 공항 안내방송이 울렸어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처음 가보는 서울, 한글의 고향이었죠. 열두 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공항 곳곳에 보이는 한글 표지판들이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반가웠습니다. 번역 앱 없이도 뭔가 친숙한 느낌이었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역까지 가는 동안 저는 창밖 풍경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건 지하철 노선도였어요. 이게 정말... 저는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한글로 표기된 역명들이 완벽한 질서를 이루고 있었거든요. 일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 각각의 역이 한글로 정렬되어 있었어요. 호텔 체크인을 마치고 서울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건물마다, 간판마다, 도로 표지판마다 한글이 있었습니다. 이 도시 자체가 한글로 정돈돼 있어요. 저는 혼자말로 중얼거렸어요. 문자 하나가 공간을 정의하네요. 명동 거리를 걸으며 한글 간판들을 하나하나 관찰했습니다. 각기 다른 폰트와 크기였지만 모두 한글이라는 공통분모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작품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약속된 카페에서 이수진 디자이너를 만났습니다. 조은지 교수님이 소개해 주신 분이었어요. 안녕하세요, 클레어 씨. 파리에서 오셨다면서요? 수진 씨는 밝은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네, 한글 프로젝트 때문에 왔어요. 정말 도움이 필요해서요. 한글을 브랜딩에 활용하시려는 거죠? 흥미롭네요. 한국 디자이너로서 정말 기뻐요. 수진 씨와 함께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한글의 활용 사례를 살펴봤어요. 지하철 역사의 서체부터 대형 쇼핑몰의 브랜딩까지 한글은 서울의 디엔에이였습니다. 보세요. 저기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수진 씨가 가리킨 건물을 보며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현대적인 건축물과 한글 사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거든요.
한글이 이렇게 현대적일 수도 있구나. 저는 감탄했어요. 전통과 현대가 동시에 존재하는 게 신기해요. 그게 한글의 매력이에요. 육백 년 된 글자지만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죠. 끊임없이 진화하는 문자랄까요? 그날 저녁 한강을 걸으며 수진 씨와 긴 대화를 나눴어요. 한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요. 수진 씨, 함께 팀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저 혼자서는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한글을 세계에 알릴 수 있다면 기꺼이 도울게요. 한강 밤바람을 맞으며 저는 확신했어요. 이 프로젝트는 성공할 거라고. 한글에는 그런 힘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에너지 말이에요. 도시는 언어다. 그날 밤 호텔에서 일기를 쓰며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서울은 한글로 쓰여진 가장 아름다운 시였다. 서울에서 일주일을 보내며 수진 씨와 함께 로고 시안을 완성했어요. 한글 코카콜라를 기본으로 하되 전통과 현대가 조화된 디자인이었습니다. 이제 파리로 돌아가 가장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야 했죠. 유럽 본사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임원들의 표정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특히 로버트 스톤은 회의적인 눈빛이었어요. 한글 로고를 제안합니다. 저는 당당하게 시안을 공개했어요. 화면에 나타난 한글 코카콜라를 보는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이게 뭔가요? 로버트가 즉시 반박했어요. 읽을 수 없는 글자를 브랜드에 쓰자고요? 정신 나갔어요? 로버트, 잠깐만 들어보세요. 저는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우리는 마케팅하지 번역회사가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임팩트예요. 임팩트라고요? 아무도 읽지 못하는 글자가 무슨 임팩트죠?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펼쳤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입니다. 창제 원리부터 다른 문자들과 완전히 달라요. 한글의 자음과 모음 조합 원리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발음기관을 본뜬 기본 자음, 천지인 사상에서 나온 모음. 유럽 디자이너들이 놀란 표정으로 듣고 있었습니다. 놀랍네요. 팀장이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정말 과학적이군요. 맞습니다. 스물여덟 개의 기본 글자로 무한한 조합이 가능해요. 디자인적으로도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죠. 하지만 로버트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어요. 아무리 과학적이어도 소비자가 이해 못하면 소용없어요. 시장에서는 단순함이 승리한다고요. 그때 조은지 교수님의 말이 떠올랐어요. 한글은 읽히지 않아도 보이는 언어다. 로버트, 생각해보세요. 브랜드의 목적이 뭐죠? 기억되는 것, 그리고 이야기되는 것이잖아요. 저는 프레젠테이션 마지막 슬라이드를 열었어요. 이것은 단지 한국의 알파벳이 아닙니다. 이것은 보편적인 비전입니다. 이건 단순히 한국의 문자가 아닙니다. 이건 보편적인 비전이에요. 육백 년 전 한 왕이 꿈꾼 소통의 이상향 말입니다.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어요. 임원들이 한글 로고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흥미롭긴 하지만 로버트가 마지막 반박을 시도했어요. 로버트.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당신도 아시잖아요. 마케팅은 감정의 게임이라는 걸. 한글에는 그 감정이 있어요. 사랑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요. 팀장이 다른 임원들과 시선을 주고받았어요. 클레어, 정말 이걸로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해요? 네, 확신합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에요. 인류애와 소통에 대한 철학이거든요. 삼십 분간의 논의 끝에 승인이 났습니다. 로버트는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이었지만 다른 임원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이었어요. 좋아요, 해봅시다. 하지만 책임은 클레어 당신에게 있어요. 팀장이 마지막 당부를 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드디어 한글이 세계 무대에 설 기회를 얻었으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드디어 코카콜라 한글 패키지가 정식 출시되었어요. 미국, 프랑스, 일본, 싱가포르 등 서른여섯 개국에서 동시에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반응을 지켜봤어요. 처음 며칠은 조용했어요. 사람들이 뭔지 모르겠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로버트는 봤죠? 예상한 대로예요 라며 시니컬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부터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한글 코카콜라 광고를 본 관광객들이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아름다운 문자가 뭐야? 라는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파리 샹젤리제 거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이 한글병을 들고 셀카를 찍고 있었어요. 도쿄 시부야에서는 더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어요. 젊은이들이 한글 코카콜라를 사서 읽기 시도를 하는 영상을 틱톡에 올리기 시작한 거죠. 만두? 아니요. 만두. 한 일본 여학생이 병을 보며 한글을 읽으려고 애쓰는 영상이 바이럴되었어요. 백만 뷰를 넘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반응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수진 씨와 함께 매일 화상통화를 하며 전 세계 반응을 공유했죠. 클레어, 대박이에요. 수진 씨가 흥분하며 말했어요. 한국에서도 역수출 열풍이에요. 외국에 나간 한글을 보고 사람들이 자랑스러워하고 있어요. 런던의 한 카페에서는 한글 코카콜라를 마시는 것이 트렌드가 되었어요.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한글코크 해시태그로 인증샷을 올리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한 한국어 학원 이야기였어요. 한글 코카콜라를 본 미국인들이 이 글자를 배우고 싶다며 문의 전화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병 때문에 한국어 앱을 깔았어요. 너무 아름답잖아요. 한 미국인 대학생의 인터뷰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저는 그 영상을 보며 울컥했습니다. 한글이 단순히 한국의 문자를 넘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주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한글의 아름다움에 이끌려 한국 문화 자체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한 아티스트는 한글 자음과 모음을 모티브로 한 그래피티를 그렸어요. 싱가포르에서는 한글 캘리그래피 클래스가 열렸습니다. 우리가 한 게 맞나? 저는 가끔 믿기지 않았어요. 단순한 마케팅 캠페인이 이렇게 큰 문화적 파급 효과를 가져올 줄 몰랐거든요. 로버트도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클레어, 당신이 옳았어요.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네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한 게 아니라 한글 자체의 힘이라는 걸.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이 꿈꾼 소통의 이상이 드디어 현실이 된 거였어요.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어요. 출시 한 달 후 일부 서구 언론에서 비판적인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해독 불가능한 병 소비자를 우롱하는 마케팅이라는 제목의 기사들이었어요. 특히 영국의 한 타블로이드지는 동양의 이상한 문자로 서구 소비자를 혼란시킨다고 비난했습니다. 로버트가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맞죠? 내가 뭘 했어요? 시장은 간단해요. 이해 못하면 사지도 않아요. 임원회의에서 압박이 시작되었어요. 클레어, 매출 수치를 보세요. 일부 지역에서는 정말 판매량이 저조해요. 저는 위기감을 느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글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줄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때 조은지 교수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클레어, 어려운 시기인 것 같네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한글에는 읽히지 않는 아름다움이라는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읽히지 않는 아름다움요? 맞아요. 한글은 의미를 몰라도 그 자체로 시각적 즐거움을 주는 문자예요. 이걸 광고 캠페인으로 활용해보세요. 교수님의 조언에 힌트를 얻어 새로운 광고 캠페인을 기획하기 시작했어요. 읽히지 않아도 아름다운 문자라는 컨셉으로요. 수진 씨와 함께 밤낮으로 작업했어요. 한글의 시각적 아름다움을 극대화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글 자음과 모음이 춤추듯 조합되는 모습, 그 자체가 예술이었어요. 한글. 읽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잊을 수 없는 이 슬로건으로 새로운 광고 영상을 제작했어요. 한글을 읽지 못하는 외국인들이 한글의 아름다움에 매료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광고 영상을 공개하자마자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삼 일 만에 천만 뷰를 넘었습니다. 댓글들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이해했어요. 이건 읽는 게 아니라 느끼는 거군요. 한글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우리도 이런 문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육 개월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우리 캠페인이 칸 국제광고제 creativity 부문 금상을 받은 거예요. 시상식장에서 트로피를 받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났어요. 이건 제 상이 아니라 한글의 상이었거든요. 세종대왕의 꿈이 육백 년 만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로버트는 박수를 치며 복잡한 표정을 지었어요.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클레어, 정말 대단해요. 처음부터 이거 될 줄 알았다니까요. 그는 뻔뻔하게 말했어요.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사람이란 참 간사한 존재구나 싶었습니다. 칸 광고제 수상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글로벌 브랜드들이 줄줄이 한글 typo 채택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키, 애플, 구찌까지. 한글이 새로운 디자인 트렌드가 된 거예요. 처음부터 이거 될 줄 알았지. 내가 기획 초기부터 밀었잖아. 로버트가 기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가장 강력히 반대했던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화가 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웃음이 났습니다. 한글의 힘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였거든요. 사람의 마음도 바꿀 수 있는 문자였으니까요. 저는 한국어 수업을 등록했어요. 한글을 제대로 배우고 싶었거든요. 한글로 브랜딩을 했으면서 정작 한글을 읽지 못한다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수업에서 한글로 인사를 배웠어요. 제가 직접 한글을 쓰고 읽으니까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수진 씨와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도 시작했어요. 한글 스튜디오라는 한글 기반 글로벌 브랜딩 회사를 설립한 거예요. 한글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첫 번째 클라이언트는 프랑스의 패션 브랜드였어요. 그들은 한글의 모던한 느낌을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접목하고 싶어 했습니다. 한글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문자예요. 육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지금도 진화하고 있죠. 저는 클라이언트에게 설명했어요. 독일의 자동차 회사에서도 문의가 왔어요. 아시아 시장 진출을 위해 한글 브랜딩을 검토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한글이 이렇게 글로벌 트렌드가 될 줄 몰랐어요. 수진 씨가 감탄했어요. 수진 씨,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한글 자체의 힘이었어요. 우리는 그냥 문을 열어준 것뿐이죠. 한글 워크숍도 정기적으로 개최하기 시작했어요. 유럽의 디자이너들에게 한글의 원리와 아름다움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창제 원리가 명확한 문자입니다. 워크숍에서 저는 한글의 과학성을 설명했어요. 발음기관을 본뜬 자음, 천지인 사상의 모음. 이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설계된 거예요. 참가자들이 놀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한글에 이런 깊은 철학이 담겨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럼 이 문자를 만든 왕은 정말 천재였겠네요.
한 독일 디자이너가 질문했어요. 천재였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어요. 그 사랑이 이런 아름다운 문자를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해요. 워크숍이 끝나고 여러 참가자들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한글에 대해 더 배우고 싶다며 개인적으로 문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글이 단순한 마케팅 도구를 넘어서 문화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동서양을 잇는 새로운 소통의 언어가 되고 있었어요. 일 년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하버드 디자인 스쿨에서 한글병 디자인을 교재로 수록하겠다는 거였어요. 문화적 브랜딩의 혁신 사례로 말이죠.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저는 하버드에서 온 이메일을 다시 읽어봤어요. 제가 만든 디자인이 세계 최고 대학의 교재가 된다니. 더 놀라운 건 뉴욕 모마에서 전시 제안이 온 거였어요. 한글 문자에서 예술로라는 전시를 기획하고 있다며 우리 프로젝트를 포함시키고 싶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수진 씨와 저는 한글 스튜디오를 통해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이탈리아의 와인 브랜드, 호주의 관광청, 브라질의 커피 회사까지. 한글이 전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브랜드 언어가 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비비씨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어요. 한글 열풍의 주역이라며 저를 소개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클레어 마르탱 씨, 한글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이런 성공을 예상하셨나요? 기자가 질문했어요. 아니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처음엔 단순히 아름다운 문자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알면 알수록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었어요. 어떤 점이 특별했나요? 이건 그냥 문자가 아니에요. 한글은 인간을 위한 디자인입니다. 저는 확신에 차서 대답했어요. 육백 년 전 한 왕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든 문자거든요. 그 사랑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거예요. 인터뷰가 방송된 후 전 세계에서 연락이 쏟아졌어요. 한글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사람들, 한글을 브랜딩에 활용하고 싶다는 기업들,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관광객들까지. 저는 그때마다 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한글은 소통의 문자입니다. 세종대왕이 꿈꾼 이상향이 바로 이거였을 거예요. 어느 날 조은지 교수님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클레어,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어요. 한글이 이렇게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건 처음이에요. 교수님 덕분이에요. 교수님이 한글의 철학을 알려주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아니에요. 클레어, 당신이 한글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그걸 세계에 전달했고요. 그날 밤 저는 노트에 한글로 감사합니다를 써봤어요. 아직 서툴렀지만 제 마음을 담아 정성껏 썼습니다. 한글을 통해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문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문화이고 철학이라는 걸. 그리고 진정한 소통은 말이 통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것이라는 걸. 세종대왕이 육백 년 전에 꿈꾼 세상이 이제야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글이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되어주고 있으니까요. 저는 매일 아침 한글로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아직 어색하지만 한글로 쓴 글에는 뭔가 특별한 온기가 있어요. 마치 세종대왕의 따뜻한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한글은 사랑입니다. 저는 오늘도 이 말을 되뇌며 하루를 시작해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